이번 박보현대도 코로면 통과했어. 당신 이러이러 안 하고서 나 손 뗍니다. 똑똑히 말해요. 북경에 대해서 그래. 북경정부. 북경정부는 지금 문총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아요? 근데 이 자가 자청부터 얘기를 하는다. 모택동이 뒤로 가요. 모택동은 민족 해방을 위해서 세계 평화를 건설할 수 있는 내용이 없어. 어, 모택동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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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설은 이것이 뭐냐면 변증법 논리이기 때문에 투쟁 논리를 개제시키고 지금까지 전, 어, 전, 전락 전술을 취해나왔어. 문총재는 투쟁의 화합 논리야. 화합 논리를 통해서 전락 전술을 지금 성사시켜 가져가지고 어, 변증법 투쟁 논리가 이미 흡수당한 단계에 들어온 거예요. 이론적으로 못 당해. 어? 무슨 철학가 무슨 뭐 종교가 나한테 다 차폐됐어. 그 한국에 있는 것을 너 통일교 것을 그 알았어? 어? 선생님이 뭐라고 댕기는지. 학계에 있어서의 이론적으로 추방당한 나라는 그런 주의는 이 세상에 정착 못해. 똑똑한 문총재는 벌써 칠십구 년도 다 끝났어. 철학 세계에 있어서의 종교계에 있어서. 알겠어? 무슨 말인데. 그래서 심신 일체이상을 누구에서부터 나라가 아니야. 내 자신에서. 무엇을 중상? 사랑을 중상. 무슨 사랑? 참 무슨 참사랑? 하나님을 중심 삼은 참사랑. 문총재를 중심하면 참사랑 아니야. 예? 나 솔직해. 나 똑똑한 사람이라고. 어? 여러분들이 선생님 만나가지고 인사할 때 문총재 문총 생각하고 인사하지 말라는 게 하나님 생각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흠모하게 하는 문총재이기 때문에 나도 그 흠모를 따라가니 따라가기 위한 순응의 의미에서 인사한다는 말은 나는 받아들인다. 오늘 기성교회 목사들 하나님을 이용하고 예수 얼마나 팔아먹었어? 나 안 팔아먹었어. 내가 하나님을 이용하고 예수를 이용한 적이 없어. 기독교는 참사랑을 가르쳐주지 못했어. 이것을 천신만고 찾아가지고 가르쳐주는데 그것이 지금까지 악마의 괴수로 취급해가지고 멸망의 도리로 취급받아왔던 그 멸망의 나라와 멸망의 주권들은 그야말로 내가 멸망하게 다 멸망해버렸어.
이제 남은 것은 하나님이 치료줄 수 있는, 하나님이 세워줄 수 있는 그야말로 심신일체 이상적 세계가 내 생활 무대에 연결되어 있어. 막연하지 않아. 여러분 세포에, 여러분 피부에 촉감적 생활권을 지금 연결시키고 있는 거예요. 근데 통일교회가 망한다고 봐, 흥한다고 봐. 기성교회는, 기성교회에서 먹을 통일교회는, 아, 아, 기성교회에서 보기에는 통일교회가 망한다고 보지? 망한다고 보는 기성교회는 망하고, 망한다고 보이고 있는 통일교회는 안 망하고. 그리고 하나님은 망하는 교회를 지지하는 하나님 되고 안 망하는 교회를 버리는 하나님이야. 이럴 때 어떤 결론이야? 망하지 않는 것을 지지하는 하나님 되고 망하는 것을 버려야 할 하나님의 입장이 확실해. 그러니까 기성교회는 망하지 말라도 망하겠어. 안 망하면 내가 망하게 만들 거야. 왜? 망하게 만들어 없애겠다니 기성교회 사람 불쌍하지 않아. 그 맨날 똥꿈을 대가지고 주님 오소서, 주님 오소서. 그거 가보라고 얼마나 불쌍한가. 구름 타고 오소, 구름. 구름이 뭔지 알아, 구름이. 세상에 이십 세기 문명 과학시대에 구름 타고 그 엉터리 그, 그, 그 뭐라 그럴까? 그러니까 그런 날조적 교를 좀 삼고 만민을 치려가지고 이미 실패해가지고 돌아선 패야. 이미 공산당이 차버리려던 패야. 하나님이 그걸 붙들고 사연해? 그러나 공산당이 차버리는 레버런문은 레버런문이 공산당 미국이 망할 수 있는 미국을 부활시킬 수 있는 것은 백제 지금 언론가 이 천칠백 이상 되는 미국 언론가 문선 문천대가 이런 얘기를 발언하다 그래서 이제는 그 양반 말은 언제나 무서워. 말하는 대로 다 됐기 때문에 이제 우리 입 다물었어. 이렇게 교육시켜놨어. 그래서 홈런을 치야 된다고 해? 홈런 알아? 어? 홈런. 어? 홈런이 뭔지 알아? 야구장에서 말이야. 스트라이크. 땡! 이것은 무사 통과시대야, 무사 통과시대. 거기는 감독도 필요 없고 코치도 필요 없고 어떤 선수도 다 복종이야. 그러나 홈런 치는 건 나 참 좋아하지. 너들도 좋아해? 역사 이래 홈런 치는 건 나밖에 없어 지금. 종교계도 반대 못해, 정치계도 반대 못해, 문화세계에서도 그렇잖아.
소련 문화, 서구 문화의 발레 문화를 지금 내가 다 장악했어. 그러면 과학 문화의 선진적 과학에서 독일 기계기술, 일본의 전자기술 내 손에 들어와 있어. 이런데부터 대한민국이 무슨 첨단 과학기술 뭐 어떻고 어떤 내 코웃음에서 나를 붙들고 제사 한번 해보지.